인재는 나라가 쓸 제목은 달라. 처음부터 보기에 다르다고. 말하는 투도 다르고 느낌이 다르다고. 이 사람 저 사람 누가 있을까 아무리 둘러봐도 지금 이재명을 대체를 할 인물이 없는 거야. 송영길도 가능하다 싶어서 또 들여다봐. 근데 아직은 뭔지 모르지만 송영길은 인기라는 것이 필요하거든. 인기라는 거는 뭐냐? 사람을 끄는 거라. 사람을 끄는 어떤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직은 마련이 안 됐어. 그래서 아마 감옥 갔나 봐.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. 그런 느낌이 들어. 인기라는 거는 어떤 서사가 있어야 되거든. 국민들이 감동할 어떤 내용이 있어야 되거든. 그래서 아마 똑똑한 남자고 능력 있고 모든 걸 갖춘 걸로는 나라 맡기고 싶은데 뭔가가 아직 없잖아. 그게 뭐가 없나. 여태까지 그 사람도 좋은 길을 평탄하게 잘 온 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의 가슴을 치는 서사가 없어. 근데 이재명은 그런 게 다 갖춰진 거잖아. 뭔지 모르지만 우리가 그냥 생각만 해도 김대중도 그러잖아. 김대중 가만히 생각하면 가슴이 아리지. 그런 느낌이 간다고. 한 인간으로 무엇 때문에 그냥 편하게 살고 말지. 그런데도 자기 목숨을 버려가며 바쳐가며 그렇게 하는 그 목숨 바쳐 뭘 한다는 게 우리가 말로 입으로 이렇게 하니까 쉽게 느껴지지만 보통 일이 아니거든. 내가 옛날에 내가 순교자가 될 수 있을까? 그때였으면 내가 독립투사가 될 수 있을까? 그런 상황에 부딪혔으면 나는 나를 의심해. 누구도 몰라. 상황에 부딪혀 봐야 돼. 그런데 그렇게 한 사람들을 보면 그냥 가슴이 찢어지면서 아련하면서 절로 끌림이 있잖아. 그게 인기야. 인기, 끌어당김이라고. 그런 끌어당김이 절로 생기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런 사람 누가 있어? 뿌리칠 수 없는 매력이 있어야 되는 거야. irresistible이라 그러지. 어떻게 좀 모른 척 하려고 그래도 안 되는 거 있지, 자꾸. 이재명은. 피곤하고 힘들어. 그 사람 마음 아파서 안 보고 싶어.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내가 안 봐주면 안 되잖아. 이런 느낌이 들지. 내가 관심이라도 줘야지 돼. 관심이라도 내가 기울여야 돼. 이런 거. 내 관심이 얼마나 힘이 될지 모르지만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. 아무리 멀리 떨어뜨려 놓은 가족이라도 뭔지 모르게 가슴이 아리고 아픈 걱정으로 잘 살고 있는 줄 뻔히 아는데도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. 그런 끌림 참 이상하지. 이재명한테는 그런 매력이 있어.